아들아, 어제 아빠가 한 얘기가 그걸 곧이곧대로 들으면 안 돼. 영적으로 들어야 된다. 이게 영적으로. 이거는 뭐 이 정도 배웠으면 무슨 말인지 알아먹어야 되는 거야. 그렇지? 자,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 예수님이 있었어. 예수님이 제자들하고 길을 가고 있다 이거야. 길을 가고 있는데 어린 애기들이 이렇게 막 와. 예수님 이제 보려고 막 와. 그랬더니 제자들이 홍군형을 낸 거야. 이놈 자식들 어린 놈들이 어디 오냐고 홍군형을 냈단 말이야. 그랬더니 <laughs> 예수님이 진노했다 그래서 진노. 애들이 자기한테 오는 거를 금지하거나 용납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애들한테 간다 이거야. 이런 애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어. 그러더니 뭐래? 제자들인 누구야? 예수님 자기가 뽑았어. <laughs> 자기가 12제자를 뽑았어. 그럼 뭐 하는 애들이야 얘들은? 그래도 이스라엘 중에서 믿음이 뭐야? 가장 12명에서 들은다 이거야. 좋기로. 근데 이 제자들한테 홍군형을 낸 거야. 애들이 나에게 오는 것을 막지 말아라. <laughs> 화를 낸 거야. 그리고 한다는 말이 뭐라 그랬어? 결단코야. 결단코. 결단코 너희들이 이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뭐야? 누구든지 <laughs> 누구든지 뭐야? 천국에 절대로 들어갈 수 없다 그랬어. 철도 결단코 결단코 진실로 진실로 결단코 결단코 그 누구든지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 이거야. 이 천국이란 게 뭐라 그랬어? 꿈과 소망을 이루는 거 아니야. 그 이스라엘 구약에서는 가나안 땅이고. 자, 그러니까 이거를 말 곧이곧대로 들으면 안 된다는 거야. 이게 바로 영적으로 지금 얘들이 뭐야 얘들이.
그래도 이스라엘 중에서 12명의 제자라는 거야. 저 제자. 믿음이 센 애들이야. 근데 얘들한테 하는 얘기야. 그러니까 결론은 <laughs> 너들한테 하는 얘기야. 제자들한테. 이 어린아이가 뭐야? 어린아이가 뭐야? 그러니까 뭐 전에 어떤 사람은 내가 어떻게 어머니 자궁으로 들어가서 다시 태어나, 이 거듭난다 그랬더니 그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어. 그 뭐야? 그러니까 이게 말을 곧이곧대로 들으면 안 된다는 거야. 그 뜻, 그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 이거 무슨 얘기를. 아빠는 아빠가 얘기한 거를 수도 없이 들어. 왜? 아빠 뭐 준비하고 뭐 얘기를 할지 않지. 그냥 막 즉흥적으로 얘기를 하잖아. 그래서 뭔 얘기를 했는지도 잘 몰라. <laughs> 그래서 들어보면 아, 이거 아빠가 한 말이 아닌 것 같아. 전지전능이 한 거야. 아빠가 무슨 말을 이렇게 해. 그지? <laughs> 무슨 말을 하려고 저런 얘기를 하는지 그걸 알아야 된다 이거야. 그냥 막 곧이곧대로 뭐 알아듣고 뭐 엉뚱한 소리를 해야 된다 이거야. 사람들이. <laughs> 무슨 얘기야. 어린아이가 뭐야. 전 시간에 얘기했지 뭐야. 곧이곧대로 들어 얘들은. 믿어본단 말이야. 애기 때 어때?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오면 어떻게 선물 갖다가 양말 걸어놓잖아. 그것이 믿음이다 이거야. 믿음. 양말을 걸어놔. 이게 또 나빠할 얘기가 아니야. 이런 생각 꿈에도 안 하는데 아빠는 막 얘기하다 보면 그냥 얘기가 막 이어져 줄줄. 이 전지전능이 한다니까. 이런 얘기는 할 생각도 안 했는데 이걸로 결론을 내려보자 오늘. 뭐야? 양말을 걸어온다. 이게 양말을. 이게 뭐야? 믿음이다 이거 믿음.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올 줄 알아. <laughs> 애기들은 12월 24일 새벽에 그 걸어놔 이거 양말을. 여기다 선물 쳐넣으라 이거야. <laughs> 산타 할아버지는. 이게 바로 믿음이다 이거. 이 믿음 걸어놔. 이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 없으면 어떻게? 아무것도 안 된다 이거야. 천국이고 지랄이고 아무것도 안 된다는 얘기야. 네 꿈과 소원도 안 돼. 아무것도 안 돼. 왜? 믿지를 않는데 뭐가 되냐고. 뭐가 돼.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 이 채 앞에 나온 게 믿음이야, 믿음. 이게 안 되면 살인도 안 되는 거야. 아무것도 안 돼. 부자도 안 되고. 뭘 해야 된다? 이 어린아이들과 같이 크리스마스 얼마 안 남았잖아. 네 생일도 얼마 안 남았네. 12월 10일이니까. 양말을 걸어놔야 된다. 이게 양말을. 이게 믿음이다. 이게. 왜? 반드시 줄 줄 알아? 12월 24일만 되면 아빠 엄마 맨날 얘기하니까 산타 할아버지라서 선물 준다고. 양말 걸어놓으래. 그러니까 양말을 걸어놓은 거야 이게. 이런 믿음이 없으면 그래서 이게 순수한 믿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제 순수한 존재, 순수 의식이라도 얘기하는데, 이 순진한 믿음이 있어야 된다. 이게 순진한 믿음. 곧이곧대로 믿어버린다 이거야. 이게 진짜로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양말을 걸어놓지. 에이, 산타 할아버지에서 그럼 양말 안 걸은다 이거야. 이걸 누구한테 얘기한 거야? 결론은 제자들한테 한다. 제자들. 최고로 믿음 좋은 제자들한테 얘기했다 이거야. 왜 이 얘기를 했다고? 다음이 믿음장이야. 근데 믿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돼. 근데 이게 그때 이거 얘기했었어 한번. 이 중요한 것도 얘기해. 믿음은 뭐에서 나? 믿음 뭐가 어떻게 믿음이 생겨? 들음에서 난다 이거. 들음. 들음은 뭐야? 그리스도의 말씀 뭐야? 진리, 진리. 진리의 말을 계속 들어야 된다 이거야. 그러면 어때? 없던 믿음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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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나. 아빠가 그래서 얘기했잖아. 책을 매일 보라고. 아빠는 아빠가 한 동영상을 매일 봐. 아빠라고 뭐 힘이 빠질 데가 없겠어? 사람인데 몸을 입고 있는데 사람인데. 그럼 어때? 동영상을 보고 책을 보면 어떻게 돼? 힘이 난다 이거야. 다시 믿음이 솟아나. 이걸 길러가는 이 훈련을 해야 된다 그러지. 훈련. <clears throat> 그래서 저번 때 얘기했지. 진리의 두 바퀴는 뭐냐?
한 바퀴까지는 안 된다니까. 왜 안 되냐면 상상화만 디리다 해봐. 믿음이 없는데 포기하게 된다. 포기하게 돼. 결국은 쓰러져. 그리고 개뿔 무슨 시크릿이 어떻게 이런 사람들이 뭘 한다고? 시크릿 하지 마. 그거 다 사기야. 이런 말 한다니까. 거의 다 와서 포기해. 왜? 믿음이 없어서 그래. 믿음이. 이게 그래서 베드로도 그 어저께 얘기한 거랑 똑같은 거야. 그게 뭐야? 그 청년 물속에 세 번 집어넣었지. 그래서 살려달라고 세 번 얘기했지. 베드로 똑같아. 세 번 부인했잖아. 네가 예수님의 제자잖아. 아니라고 막 닭 세 번 계속 세 번 부인하고 나서 어떻게 나중에 깬 거야 얘가? <laughs> 나가서 대성통곡을 하고 울었댔잖아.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 베드로 원래 그 이름 뭐야? 반석이야, 반석. 믿음의 반석이야. <laughs> 믿음의 반석. 그렇게 어렵다 이게 그렇게. 그래서 어떻게 된다? 이 쉬운 거 아니야 이거. 아 쉬우면 모든 사람들이 다 했지. 다 했어. 성공한 사람들이 몇 프로야? 크게 잡아서 1%라고 하자. 1%. 쉬운 거 아니야. 이거 쉽게 생각할 사람은 다 때려쳐. <laughs> 뭘로 이걸 해. 그냥 자기 신념을 믿고 나가. 난 할 수 있다. 그것도 된다고 그랬어. 그걸로 나가. 열심히 죽도록 일을 하고 뭐 노력하고 해. 그래도 뭐가 필요해? 인내와 끈기가 필요한다 이거. 그다음 뭐야? 신념은 뭐야? 자기 자신을 믿어야 된다 이거야. 이 쉬운 거 아니야, 쉬운 거. 훈련을 해야 된다 이거 뭐야? 계속 듣고 책 읽고. 그러니까 별게 없어. 직장 다니면 직장 다니고, 학생이면 공부하고, 장사하면 장사하고, 시간을 내, 시간을. 시간을 내서 뭐해? 공부해야지, 공부. 믿음의 공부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믿음의 공부. 그 다음에 뭐래? 실질적인 훈련. 상상화를 해야 된다, 상상화. 이것만 해갖고는 끝까지 못 간다니까? 왜? 믿음이 없는데? 내가 가는 길이 맞아? 자꾸 의심이 들어, 의심이. 의심병이 걸려, 의심병이. 왜? 현실은 그렇게 안 돼가는데? 두려워져. 나중에 어떻게? 하기가 싫어져.
불안해져. 그래서 이스라엘이 40년 동안 광야 뺑뺑이 돌면서 맨 불평불만하잖아. 고기 먹여달라고 그러니까 메추라기 보내주고 메뚜기 보내주고 계속 만나 내려줘. 계속 그렇게 해도 불평불만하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뭐 이집트에 있을 때는 더 잘 먹고 잘 살았는 중 뭐 우리를 뭐 여기 와서 뭐 죽이려고 그러는데 개소리만 하고 있다 이거야. 그게 뭐야 이게 다 의심, 불평, 불만. 나중에 또 나와. 인간의 불평, 불만은 뭐다가 하늘의 대포 소리와 같다. 이거 하늘의 대포 소리. 그 조그만 불평, 불만이 어떻게 된다? 하늘의 대포 소리 거진다. 이게 불평, 불만 한번 했다면 이게 하늘의 대포 소리까지, 이게 전에 나는 아직 안 나왔을 건데 대포 소리까지 커진다 이게 이 불평 불만이. 이게 불평 불만이 뭐야? 감사의 최대의 적이잖아. 그래서 상대성이라는 거야 이게. 상대성. 동시에 존재한다 이거야. 전체성. 온 우주 만물에. 이것 때문에 어떻게 이걸 다 죽이기 위해서 어떻게? 싹 다 죽였다 이게. 싹 다 죽였어. 애굽에서 끌고 나온 그 사람들, 가나안 땅을 약속한 사람 싹 다 죽였어. 그 대신 누구야? 그 자식들이 뭐야? 그 자식들은 아니, 여호수아가 이끌고 갔잖아. 여기에 모세도 있어. <laughs> 모세도 죽었어. 모세도 못 들어갔어 가나안에. 이걸 잘 알아야 돼. 의심, 불평, 이거 두려움 최고의 적이야. 반대니까 항상. 이거가 생긴단 말이야. 왜냐면 해봐 안 생기나 되나. 아바도 씨 계속 생길 때가 있어. 그럼 또 어떻게? 들어. 내가 강의한 걸 들어. 아니면 내가 그 책을 읽어. 또 뭐 아니면 이제 상상을 하고 계속 훈련이 돼. 훈련. 언제까지? 될 때까지야. 될 때까지. 그래서 힘든 거야. 그래서. 아니 성공한 사람도 실패 안 했겠어? 빌 게이츠도 쫓겨났었어. 지가 회사에서도 쫓겨났었어. 스티브 잡스도 그랬잖아. 잘 가다가도 <laughs> 갖고 꼬라져. 똑같아. 가다가 꼬꾸라져. 그러더니 쭉 올라가.
될 때까지 어떻게? 그 꿈을 간직하고 있어야 된다. 간직하고. 이거 뭐, 그러니까 안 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야. 믿음이 없어. 뭐다? 산타 할아버지 선물 준다 이거야. 양말 걸어. 왜 이걸 안 믿어? 그리고 뭐야? 훈련을 하라면 훈련을. 사람 망각의 동물이라고 그랬지. 잊어버려. 이건 반드시 잊어버려. 그리고 왜냐면 습관이 들었잖아. 습관이. 안 좋은 습관이 계속 들다가 어떻게 해? 자기 꿈을 이루려는데 그 힘을 가진 습관을 들여야 바꾸는데 엄청 힘든 거야. 이거 습관 바꾸는 게. 그러니까 그게 힘든 거야 이게. 마이너스 저번에 얘기했잖아. 5만이야 전투력이. 여기 부자는 뭐야? 플러스 5만이다 이거 전투력이. 얘가 어떻게 이거 가려면 까고 나가야 되잖아 계속. 그 다음에 0이 되고 또 가다가 뭐 플러스 1만 2만 3만 4만. 이래서 힘들다는 거. 이래서 훈련 안 할 사람 하지 마. 다 때려쳐. 이거 쉬운 거 아니야 이건 진짜로. 아니 이렇게 전능한 힘을 갖고 그 누가 얘기했더라? 누가 얘기했는데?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한 전능한 지혜라고 그래야지. 이 사람은 지혜. 이 성경에서도 뭐 지혜로 뭐 천지창조했다 그러잖아. 그게 똑같은 거야. 이 지혜를 얻으려고 연금술, 아, 안 배웠지 이거. 연금술 이제 24번째 날 나와. 연금술, 마법의 지팡이 이런 힘을 갖는데 이건 서울대학교 나오는 것보다 더 힘들다 이거야. 고시 패스하는 것보다 쉽게 보면 안 된다 이거야. 그 사람들은 이거를 뭐라 그러냐면 마음 공부, 마음 공부라고 그런단 말이야. 마음 공부, 마음의 수련. 그러니까 막 어디 기 들어가는 거야. 왜 이거 한 방에 안 되거든. 그러니까 성질 급한 사람 때려쳐. 진짜 이거. 그래서 그 사람들이 계속 하는 게 맨날 뭐 방, 전부 다 책이고 뭐고 마음 공부에다 수련이라고 해야 되고 뭐 자기 수양 이렇게 나온다. 이게 왜 그만큼 어렵다 이게. 서울대 들어가는 거 고시 이런 거 이런 거 더 어렵다 이거야. 왜?
그때 뭐라 그랬어? 도덕경인 거에다 나오지. 무릇 사람이 한 나라를 다스리는 것보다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게 더 어렵다 이거. 자기 마음을. 그게 어려운 거야. 한 나라를 다스리는 왕 하는 것보다 더 어렵다 이거. 이게 이거 쉽게 하는 사람은 다 포기해야 돼. 빨리빨리. 시간 낭비하지 말고 그냥 옛날처럼 살아야 돼. <laughs> 이 농담이 아니야. 이게 괜히 인간들이 뭐 마음 공부하고 몇십 년 했습니다. 뭐 수련했습니다. 어디 처박혀갖고 수양하고 있습니다. 뭐 수도원 들어가고 절에 들어가고 이게 괜히 그러는 게 아니야. 이게 왜 안 되거든. 현실의 벽에 부딪히면 더 안 된다. 이게 더 안 돼. 그 사람들은 뭐 어디 절에 들어가서 하니까 뭐 좀 그래도 평안하잖아. 봐봐. 절이나 수도원이나 종교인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뭐 격리가 돼 있잖아, 세상하고. 근데 아니다. 이거 우리는 <laughs> 세상에서 싸우고 있어. 세상에서. 그게 더 힘든 거야, 이 사람들보다. 이게 굉장히 힘들어요. 현실에서 싸우고 있어. 현실에서 이게 벽에 부딪힌 상태에서 이걸 하고 있으니 얼마나 더 힘들어. 그러나 뭐다? 이 사람들이 더 빠른 거야. 이 사람들이. 얘들은 뭐야? 이 사람들은 여기 나오면 어떻게? 쥐어 터져. <laughs> 이건 삶의 현장이야. 전쟁터란 말이야. 전쟁터에서 수련하니까 얼마나 힘들어 이게. 그러니까 때려쳐. 훈련 안 할 사람 때려치는 게 나아. 괜히 어디서 욕이나 얻어먹고 미친놈 소리나 듣는다니까. 그러니까 뭐다? 훈련을 해라 이거야. 훈련. 훈련은 뭐다? 두 가지다 이거야. 믿음은 뭐다? 들음에서 나니까 뭐다? 그 진리를 계속 새겨. 마음에, 뇌에, 마음에, 기억에, 가슴에 계속 새겨야 된다 이게. 새겨. 그 진리의 말을. 그 나중에 나와. 그 22장인가 뭐 나중에 얘기해. 너가 너를 이해를 못 시키면 안 된다 이거. 이해를 못 시키면 이건 믿음이 안 생긴다 이거야. 이게 나중에 나와. 이제 하여튼 이것까지 나와. 가서 복잡해져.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안 할 사람 다 때려쳐. 이 정도 알았으면 뭐 거의 다른 거 아니야? 거의 다른 수준이 아니. 이걸 완전히 이해했다면 어디 가서도 안 꿀려. 지식으로는. 어디 가서 얘기해봐. 마음 공부한 사람들한테. 여기까지 배운 거 갖고 절대 안 꿀려.
제대로 이해했으면 절대 꿀릴 수가 없어. 문제는 뭐다? 믿음이다. 이제 믿음. 믿음이야. 하나는 믿음이고 그 다음에 뭐야? 상상과 훈련이다. 그 상상 훈련은 첫째 날부터 계속 한 거 아니야? 이걸 안 하면 안 된다. 이게 훈련이야, 훈련. 이것도 매일 해야 돼. 이것도 어떻게? 매일 해야 된다. 매일. 일해, 공부해. 하란 말이야. 그래서 시간을 내, 시간을. 시간을 내서 하면 된다 이거야. 어디 처박히지 말고. 이거는 굉장히 중요해. 이거 안 할 사람은 하지 마. 아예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 그냥 자기가 여태까지 살던 대로 살아. 그게 나아. 뭐해, 왜 이거 괴롭게, 이게 얼마나 힘든 건데, 괴롭게 이게. 어린아이들 근데 이거 괴로워해? 즐거워는 즐거워해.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온다면 크리스마스 날만 기다리고 양말 제일 큰 거 갖다가 걸어놔. 이 차이다니, 이 차이. 순수한 믿음. 이런 믿음은 어떻게 된다? 산을 옮겨, 산을 던져, 바다에 던져버린다 이거야. 그런 이 어린아이 같은 믿음이 있어야 된다 이거. 진리의 말씀을 듣고 계속 새겨 뇌에 마음에. 처음부터 안 되지 당연히. 개뿔 맨 안 좋은 생각만 하다가 그거를 어떻게 한 방에 바꾸냐 이거지. 한 방에. 계속 얘기했듯이 싹 청소를 깨끗이 하고 어떻게 씨앗을 심고 물을 주고 계속 노력을 해야 된다 이거. 그 노력은 뭐야? 마음의 노동이래. 마음의 힘겨운 마음의 노동. 힘겨운 마음의 노동. 극소수의 사람들만이 한다는 힘겨운 마음의 노동. 아, 구독자가 42명 됐어. 빨리 떨어뜨려야 돼. 이거 쉽지 않다니까. 괜히 시간 낭비야 이거. 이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아무나. 개나 소나 뭐 돼지나 이거는 진짜 동물들과 똑같다는 얘기. 동물들하고. 사람은 마음의 노동을 해야 돼. 그 개나 소나 돼지는 마음의 노동을 안 해. 사람이니까 마음의 노동을 하는 거지. 아니 왜 쓸데없고 시간 낭비를 하냐고. 구독자 수가 늘어나, 그 조회수가 막 늘어나. 이러면 안 돼. 이거 굉장히 힘들다니까. 극소수의 사람들만이 한다니까. 극소수의 사람들만 뭐 즐거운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이걸 해야 되네, 이거를. 이걸 안 하면 안 된다니까. 왜? 안 되거든. 그러면 어떻게 돼, 이제? 이런 말이 있어. 무릇 가진 자는 더 얻겠고 가진 자는 계속 얻어져. 그냥 하다가 실패했다 이거야. 깨꼬락 됐어. 계속 떨어져 더. 없는 자는 있는 것마저 다 빼앗기리라. 끝.